그다음에 뭐만해도 이제 그다음에 못 들어가죠. 뭐만해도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있는데요. 지옥에 가기 싫습니다. 용서해줘. 지옥에 가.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괴롭혔을까요? 죽이고 아프게 하고 흥들게 하고 자살하게 만든. 들 기억 진짜 있어? 있습니다. 한번 얘기해 봐. 아무도 달면 안 됩니다. 기억이 얼마나 무서운지. 어떤 고통받는 건지 네가 느낀 거 경험한 거 있으면 얘기해 봐. 진짜 아, 가죽을 다 벗기고 아, 말하기도 응. 너무 힘듭니다. 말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거절하든, 예수님 안 믿은 그런 사람들, 불신한 가졌그 사람들 뿐만 아니라 너희들 같은 사단들도 지옥 가면 그렇지, 네. 그런 형벌을 받는 거야? 네, 맞습니다. 음, 살까을 벗겨? 네. 스리 야트 목사들 얼마나 많은지요? 어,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가에내 스리 야트 목사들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영광 가로채는. 네 맞습니다. 직업적으로 월격대이 목사들 만드네. 너무 무섭습니다. 도와주세요. 널 도와줄 사람 없어. 지옥에 가라. 하나님만이 아실수 있는 일 아이고 하나목사라 너희들 배가리 자르는 게내사단 아이고 하나님 서 아, 하나님. 목사에게 하나님. 하나님. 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너희들 같은 사단 배가리 자를 수 있는 번세를 주셨어? 네 너무나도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뭐, 뭐 느껴 너희들 그런 거? 무섭습니다. 쇼가 이렇게 무섭습니까? 아, 무슨 쇼가 이렇게 무섭습니까? 쇼 아닙니다. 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인자의 권절하면하니, 어린양의 권절하면하니, 알파와 오메가의 권절하면하니, 자민이 머리 속에, 몸 속에, 영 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어둠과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묵힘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묵힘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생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건대로 명하노니 자매님 머리 속에, 몸 속에, 영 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어둠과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로이 묵짐을 받을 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 지어다그 몸에서 인생에서 나올 w y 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 n o 라그 이름이 여호와의 o u k n 소리 y 의 u know, y o 니 독생자의 별의 u 설 n 며니 하나님의 전권 w 사의권 k 로 o w you know, you k 하 o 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 속에 know, y o 하고 n o w you 들 n o w you know, k 과 어둠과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k n 을 받을지어다 예수님 you k 영혼이 묵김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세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털에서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넘칠지어다 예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각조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불별 하나님의 권능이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 열려지고 영의 귀열려지고 영의 죄가 열려지고 어지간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순종하며, 관영 목사 힘껏 도와 도르게 붕을 덮는 자매님의 복되고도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다옵나이다. 아멘. 수고했어요. 아멘.